홍성 용봉산 자락에 위치한 충남도지사 관사. 이곳 서재에서 아침을 맞이하는 안희정 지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책장 가득 빼곡하게 꽂혀있는 책에서 그의 남다른 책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책 양은 실제로 더 많아요. 근데 도저히 그러면 이사 때마다 힘들어서 못 가지고 다니겠더라고요. 네.
책 읽는 도지사라 불리는 안희정 지사. 바쁜 틈틈이 시간을 내 일주일에 6권 정도의 책을 읽는다고 합니다. 책장을 넘기다 보니 깨알 같은 메모도 눈에 띄는데요. 무슨 내용일까요?
참 유대목이 재밌었어요. 첼시 딸내 아이의 졸업식에 가서 그 전날 애들을 불러서 내가 니들 졸업식장에 가면 무슨 얘기를 해주면 좋을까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보통은 내가 무슨 얘기를 해줄까를 고민하는데 이 양반은 듣는 사람한테 내가 내일 무슨 얘기를 해주면 니들이 좋겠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 접근 방법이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출근 준비를 마치고 관사를 나서는데요. 사실 안희정 지사도 이곳에서 맞이하는 출근길이 아직 익숙하진 않습니다. 충남도청사가 이곳 내포 신도시에 둥지를 틀고 생활한 지 이제 겨우 2달째이기 때문이죠.
네.
이제 차로 5분 거리에 떨어진 도청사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네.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도 건네고요.
아, 이게 제가 우리가 먼저 쫓아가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먼저 인사하고 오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참 송구스럽고 뭔지 바로 모르겠죠. 아침에 이제 시작부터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모든 일 하루가 즐겁죠.
안녕하세요. 네.
이웃집 아저씨처럼 친근하게 인사를 나누는데요. 출근길 매일같이 이어지는 풍경이라네요.
아, 부장님은 항상 먼저 인사를 하지.
우리 충청도 분들이 서로 눈을 잘 안 마주치고 인사들을 잘 안 해요. 특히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고. 근데 서양인들 같으면 인사들 모르더라도 hi, 뭐 hello 이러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로 인사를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하는 편이에요. 인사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서로 간에. 안녕하세요. 네. 예. 뭔 일이세요?
이곳에서 도지사의 분주한 하루가 시작되는데요. 충청남도의 행정사무를 총괄하는 도지사답게 집무실에는 그가 챙겨야 할 주요 업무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10개 이상의 일정과 20, 30건에 이르는 도정 업무를 처리한다니 도지사로서의 책임과 역할이 무거울 수밖에 없겠죠. 그날 오후 충남 금산에서 안 지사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일정은 충남도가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삼농 혁신 사업 때문인데요. 지역의 젊은 농민들과 소통하고 우리 농업을 발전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바로바로 대답도 해주시면서 이건 이렇기 때문에 서로 소통해 나가자고 하시니까 좀 이웃사촌 같고.
이렇게 대화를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교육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를 줌인 이 사람에서 만나봤습니다.
충청남도가 내포시대를 연 지 한 2달 가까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주변이 아직 좀 썰렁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곳에서 생활하시기 괜찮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지난해 12월 28일 도청 이전을 한 뒤에 아무래도 직원분들이 제일 고생을 하시지요. 아직 집안 여건상 내포 신도시로 다 이주를 하지 못한 직원분들이 많으셔서 직원분들이 출퇴근을 하는데 많은 좀 애로를 겪고 있어서 그것이 보기에 제일 안쓰럽고요.
예.
장차로 보면 이 내포 신도시가 300만 평의 도시계획 구간 내에 2020년까지 좋은 도시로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네.
자, 이 프로그램에 이제 주부 시청자, 여성 시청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충청남도의 여성 정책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는데요. 여성 정책의 목표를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여성 정책이나 장애인 정책이나 노동자 정책이나 저는 똑같은 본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핵심은 차별받지 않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가 노인이든 아니면 나이가 어린 젊은이든 아니면은 외국인 노동자이든 아니면 여성과 남성이든 어떠한 이 구분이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이 차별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기본 아니냐.
예.
그래서 차별금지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서 여성정책을 접근하고 있고요.
예.
젠더마인드 정책이라든지 가족 친화형 기업 조직 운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조직을 여성계들과 우리 여성 관련 우리 그 정책 담당자들이 차별금지 <laughs> 이 원칙을 가지고 여성 정책을 펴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도정을 도민 앞에서 약속하는 도민 약속식을 가졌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기존의 그 공무원 그 인사 제도와 공무원 조직 운영 방식에 있어서 모두가 연초면 올해 이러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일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직무 성과 계약 제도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제도가 사실은 다 유명무실하게 운영되어 왔었는데 이 제도를 좀 더 명실상부하게 운영하자고 지난 2년 동안 합의를 했습니다. 간부님들이 올해 자기의 업무 목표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하는 데 속에서 나는 도민과 입회인과 참고인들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 업무에 대한 객관성을 높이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기 계획서를 짜고 그 계획서를 제가 인터뷰를 해서 그것이 제가 운영하고자 하는 도정의 일반적인 운영의 방침과 흐름과 너무 크게 어긋나지는 않은지를 점검해서 계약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서해안 기름 유출 사고가 난 지 이제 6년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의 실망감이 큰 것 같은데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예, 이 질문을 대할 때마다 주민 여러분들께 늘 죄송합니다. 사실 이 문제를 그냥 민사상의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어떤 협의의 문제로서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것은 피해 범위와 피해 주민들이 너무 넓어서 정부와 일반 행정이 좀 나서줘야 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예를 들면은 유류 피해 사고 이후에 지역의 관광산업이라든지 지역의 수산업, 지역의 맨손업 등등이 다 악영향을 받고 매출이 다 줄어들었단 말이죠. 이런 지역경제 전반에 대한 투자를 정부가 좀 나서주길 저는 요청합니다. 또한 삼성 역시 법적인 그 책임 한도 배상액에 숨어서는 안 됩니다. 삼성에 대한 국민 기업으로서 국민이 가지고 있는 그 높은 신뢰를 삼성이 잘 안다면 이 문제는 무한 책임을 가지고 삼성중공업이 아닌 그룹 차원에서 저는 대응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안 지사님의 도정의 제일 목표가 삼농혁신 사업이죠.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 농업, 농어촌, 농어민이 잘 살아야 대한민국이 선진국입니다. 저는 중앙정부에게 농가 직불금 제도를 좀 더 강화해서 농업재정의 구조 개편을 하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제 조건 하에 농민들한테, 어민들께, 축산인들께, 임업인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국민들한테 우리나라의 농수축산물이 세계에서 제일 맛있고 신뢰할 수 있는 먹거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입증하고 국민한테 그런 사랑을 받도록 노력해 봅시다. 이러려면 친환경 유기농으로 가야 합니다. 당장 1, 2년 내에 결과 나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그래서 핵심은 우리가 낸 세금 농촌에 쓰더라도 너무 아깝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이걸 부탁드리는 겁니다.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치단체장들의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궁금할 때가 있는데 워낙 바쁘시잖아요. 특별히 운동 같은 거 하시는 게 있습니까?
그 작년서부터 탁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그 헬스장에서 이제 달리기를 하거나 뛰거나 했는데, 너무 그게 좀 고되거나 재미가 없으면 지속하기가 어려워서 배드민턴을 할까 탁구를 할까 하다가 당장 조건이 이제 탁구하기가 제일, 도청 내에도 탁구부가 있어서 작년부터는 탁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지사님 하신다고 상대편이 또 일부러 져주거나 뭐.
게임은 <laughs> 게임도 게임이지만 일부러 져주진 않던데요. <laughs>
자, 가족들 얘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부인 그러니까 민주원 씨와 슬하에 아들 둘을 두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가족 소개 좀 해주실까요?
제가 83년도에 대학을 들어가는데 83년도에 들어가자마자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아주 이쁜 그 학생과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 아이는 이제 대학교 2학년, 고등학교 2학년인데 아들만 둘이고요.
두 아들에게 안 지사님은 어떤 아버지고 또 뭐 아이들 교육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철학 같은 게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어렸을 때 보면 저는 아이들을 예의 바르게 키워야 된다든지, 아이들의 자립심을 좀 키워줘야 된다든지, 아이들을 내놓고 너무 이렇게 이뻐해주면 안 된다든지. 근데 그렇게 키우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지간히 잔소리를 하는 아빠였었는데, 한 7, 8년 전서부터 제 태도를 좀 바꾸었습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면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안 하거나 간섭을 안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바람직한 아이상 내지는 이런 것에 대해서 고집하지 않는 부모가 돼야 되겠다.
예.
가능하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최대한 존중해 줘야 되겠다. 그 아이들한테 딱 두 가지만 부탁을 합니다. 거짓말만 하지 말아라. 그리고 폭력을 행사하지 말아라.
예.
남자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혹시 아들만 둘이니까 딸이 있었으면 아쉬움 같은 거 없으셨습니까?
왜 없어요? 있죠. 그래서 이제 딸이 있었으면 참 부럽다 그러는데, 또 어떤 친구들은 그 남자 아들만 두고 있는 아빠들이 환상이 있대, 딸에 대한.
예.
그런 얘기를 하면서 딸도 속 많이 썩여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딸만 키우든 아들만 키우든 다 각각 그렇게 서로를 동경하는 거구나 싶기도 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예.
네.
예.
예.
자, 안 지사님 하면 이제 또 고 노무현 대통령과의 인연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노무현 대통령의 왼팔, 좌희정 뭐 이렇게 <laughs> 불리기도 했었는데 안 지사님께 고 노무현 대통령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질문 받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 주저없이 늘 말씀을 드리는 건 저에게 인생의 가치를 가르쳐 주셨던 분이십니다. 그 정치를 가르쳐 주신 것도 아니고 사람이 반듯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도리가 뭐냐에 대해서 제 인생에 아주 큰 스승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네.
민주당 출신의 도지사니까 이제 정치적인 걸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대선 패배 이후에 민주당의 정치 쇄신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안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분이 또 회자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민주당 쇄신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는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우리 민주당 지도부와 당원 동지들께는 우리는 모두 하나로 힘을 좀 더 단결해서 이런 파 저런 파 이렇게 해서 서로 간에 내부 분열 싸움을 좀 하지 말고 더 힘을 모읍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그리고 밖에 분들한테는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랬다고 민주당을 어떤 여러 가지 파로 자꾸 이렇게 분열시키는 모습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취지의 이제 말을 저는 계속해서 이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이 수립한 김대중 노무현 정부 10년이 국민께 보여드린 민주당의 집권 기간이었습니다. 이 집권 기간 동안 저희들이 어떻게 다 완벽하게 모든 것을 100점 맞았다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그 두 정권이 역대 대한민국 정부 중에서 차지하는 역할과 의미를 바라본다면 저는 국민 여러분이 충분히 사랑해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안희정 지사의 정치적인 최종 목표가 궁금합니다. 5년 뒤를 생각하십니까? 어떻습니까?
도지사 잘하고 도지사로서 지역의 작은 살림을 한번 살아봤는데 저 사람한테 더 큰 일을 맡겨도 되겠다. 국민들이 이렇게 판단이 되도록 제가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스스로도 이 지역 살림에서 우리 충청남도의 살림을 잘 살아야 저도 자신감을 가지고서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선은 제가 도지사로서 제가 가지고 있는 계획과 목표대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는 것이 제 지금 가장 큰 고민입니다.
당장은 지금 도지사 역할에 충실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네. 네.
저희 프로그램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안희정 지사가 꿈꾸는 세상은 어떤 모습이고 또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까요?
모든 집안이 문제나 똑같습니다. 서로 화목하게 잘 살아야 합니다. 경제적 번영도 해야 되고 그 경제적 번영이 또 화목으로 안 이어집니다. 돈만 열심히 벌었는데 가정에서 불행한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평화롭게 화목하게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걸 위해서 또 끊임없이 노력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노력의 가장 구체화된 제도적 표현이 뭐냐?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를 잘해야만 사람들 간에 화목하게 살아가는 어떤 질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평화, 화목, 그리고 이것을 실현하기 위한 민주주의, 이런 것들이 제가 제 직업에서 일상적으로 제가 이 직업 생활을 하는 이상 계속해서 가져가고 추진해야 될 가치들이고 목표입니다.
Times Square can shine as bright as you. I swear it's true. Hey there, Delilah, don't you worry about the distance. I'm right there if you get lonely. Give this song.